자, 오늘은 텐마스터의 자랑이자 보물 알원 기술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칠듯칠듯한 제스처 후 일 점 오 미터 정도의 거리에서 기술을 사용해야 하고, 상체는 언제든 튀어나갈 수 있는 자세를 유지하며 디딤발은 볼보다 앞에 있어야 합니다. 스냅은 다리 전체가 아닌 무릎에서 발목까지의 스냅만 사용해야 하며, 터치는 인사이드와 아웃사이드가 아닌 엄지발가락으로 볼을 때려주고 새끼발가락으로 막아줍니다.
Feeling like I'm Batman, riding like my last chance. This Gotham City, Batman. I roam the night, saving hoes that are enemy. Louis Belt 'em out, could pay a couple your utility.
첫 번째 터치 방향은 수비수 정면 방향이며, 두 번째 터치 방향은 대각선 앞 방향으로 전진해야 합니다. 알원의 핵심은 한 번의 스냅으로 박자를 쪼갠 후 디딤발의 빠른 스타트라는 거 잊지 마세요. 자, 이제 알원 기술로 응용을 해볼까요? 양쪽이 다 막힌 상황이라면 다리 사이로 빼서 나가는 방법을 선택할 수 있어야 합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사인 상황에서도 사용할 수 있는데요. 세 명이 삼각형을 이루었을 때 기술을 사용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인 타이밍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기술이 끝났다고 해서 완전히 제쳐진 게 아니니 양팔을 이용하여 수비의 접근을 막아주며 끝까지 볼을 소유할 수 있어야 합니다. 스피드가 붙지 않았을 때 평범한 이 대일 패스로는 수비가 떨어지기 어려웠을 것입니다. 상황에 따라 속임이 필요한 경우 알원을 사용해서 이 대일 패스를 받는 것도 하나의 좋은 공격 옵션이 됩니다.
Louis belt 'em out, could pay a couple your utility. You see what time it is? It's time to buy the wall. Cause these fine ass girls came from mighty far. And these local ass ratchets just gotta have it. I call the rappers ass bouncing, cause all these carrots.